안녕하세요. 겨울은 밤이 길잖아요. 그래서 검정색 도화지로 그림자 놀이 그림 해보겠습니다. 재료는 흰색 젤리펜과 가위풀이 필요하고요. 주어진 검정 종이를 반 접어주시고 검정색 사인펜으로 밑그림을 그린 뒤 오리도록 할 거예요. 처음에 이렇게 아래부터 시작하는 사각형 그려주세요. 다음은 지붕. 네, 집을 그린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저처럼 이런 집 그려도 되고 세모난 지붕 가진 집 그려도 돼요. 반드시 아래쪽에서 위로 올라오세요. 그리고 네, 하늘 벌려 두 팔 벌린 나무를 한 그루 그렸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셔도 되고요. 저는 하나 더 해볼게요. 눈사람 아래쪽 동그라미 먼저 그리셔야 됩니다. 네, 나무와 눈사람만 해도 되고 어쨌든 한 두 가지 정도만 하시고 색칠해 주세요. 자, 색칠하는 데까지는 영상 잠깐 멈췄다가 가위 준비하시는데 잘 보고 오리셔야 됩니다. 잘 보세요. 종이 아래에서 시작해서 다시 아래쪽으로 끝나야지 중간에 종이 잘라내시면 안 돼요. 그리고 위에 어, 검은 도화지와 흰 종이를 잘 맞추신 다음에 뚫린 집만 붙이시는 겁니다. 자, 집만 붙이고 위에 이 종이는 띄어져야 돼요. 다른 것도 똑같이 하는데 가위는 가만히, 거의 가, 가위는 그냥 그대로 밖을 향해 가만히 있어야 돼요. 이 부분은 부모님의 지도가 반드시 있으셔야 해요. 아이들이 헷갈려 합니다. 가위는 가만히, 종이만 움직이는 거 보이실 겁니다. 네, 지금 가위 바르게 잡는 거 교육하셔야 돼요. 자, 다 오렸으면 종이를 또 그대로 올리고 비어있는 공간에만 풀칠을 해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다음은 종이를 떼내지 않고 그대로 하얀색 바깥 부분만 풀칠을 하는 거예요. 바깥 부분만 풀칠을 합니다. 그리고 아래쪽 검은색 종이를 위로 올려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문질러 주세요. 그러면 아래쪽에 하얀 종이가 그대로 붙을 거예요. 자, 지금부터는 하얀색 젤리펜을 이용해서 눈 내린 풍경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꼭 눈 내린 풍경이 아니어도 좋아요. 저는 지붕에도 쌓이고 눈이 녹아 고드름이 만들어진 풍경도 한번 표현해 보고 있는데요. 자율적으로 눈 내리는 거 또는 그냥 맑은 하늘이다 생각하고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유롭게 표현해 보세요. 저 따라 하시는 분들은 어, 눈 결정체도 한번 그려보고 있어요. 더하기 X하고 네, 이렇게 가지 모양 가지치기 하시면 눈 결정체, 더하기 X 하시면 눈 결정체 그릴 수 있습니다. 저는 초승달도 한번 그려보고요. 그리고 추가로 눈사람도 그려보고 새 지붕 위에 있는 참새도 한번 그려보고 우리 친구들도 여러 가지 동물이나 풍경 요소를 그려보세요. 자, 이제 다른 친구들은 어떻게 했나 구경해 보면서 다시 한번 완성해 보셔도 되겠습니다.